안녕하세요, 가온입니다. 매일 내시경실에서만 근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내시경실이 아닌 어레인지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원무과에서 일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원무과에서 3개월 동안 정규직을 일을 했었고 그 이후로 간호학과 3년을 다니는 동안 주말마다 혹은 방학 때마다 원무과 아르바이트를 했었습니다. 원무과 일을 해본 터라 두려움 없이 잘 배웠는데요. 하는 일은 간단합니다. 검사를 다 마치고 온 환자분들이 밖으로 나오면 결과 설명을 이루어지는데요. 외래 간호사들처럼 의사 선생님께 안내를 하고 설명을 다 들으면 남은 검사가 있는지 확인하고 조직검사 및 용종 개수에 따라 식이요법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용종 개수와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부드러운 죽 그리고 일반식 하시라고 안내를 하는데 너무 많이 뗀 경우에는 첫 끼는 금식, 그 다음에는 미음 혹은 죽 이런 식으로 설명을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내시경 하는 의사분은 많지만 결과 설명을 하시는 의사 선생님은 한 분이기 때문에 환자에게 일단 동일하게 설명은 나가지만 이러한 설명을 더해줬으면 좋겠다는 내시경 시행에게 코멘트가 있으면 설명하시는 의사 선생님께서 추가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일일이 시행한 의사의 코멘트를 보고 추가 설명 혹은 외래 예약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조직검사 시행 후 결과와 상관없이 일주일 뒤 외래를 잡아주세요 라고 코멘트가 있으면 결과 설명을 다 듣고 나서 외래를 잡아줍니다. 비수면의 경우 내시경 시행의가 검사를 마치면 바로 그 즉시 설명을 직접 해주시는데 설명이 끝나면 시행의 담당 간호사가 이송 직원에게 비수면 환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그 직원은 그 환자를 직접 모시고 나와 비수면이라는 사실을 저한테 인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설명하시는 의사 선생님을 따로 뵙지 않고 바로 다음 검사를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만 하면 다행이긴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타부서 특히 원무과나 심사과 등에서 전화가 많이 오는데 처방 확인 및 진단서 요청이 꽤 많이 들어옵니다. 환자가 너무 많이 몰려있으면 전화를 받지 못할 때가 있는데 이런 경우 사내 메신저를 통해서 연락을 줍니다. 메신저도 못 본다. 그러면 핸드폰을 전화 옵니다. 만약 핸드폰도 못 본다. 그럼 사람을 통해서 연통을 합니다. 특히 원무과 수납을 마친 환자가 갑작스럽게 진단서를 요청할 경우 웬만해서는 바로 해주긴 하지만 바쁘면 요청한 사실조차 모르고 있을 때도 많습니다. 이것 말고도 원무과에서 전화 오는 경우가 또 처방이 잘못 들어갔을 때인데요. 저희가 바쁘면 사실 처방을 확인할 수가 없어서 환자는 처방이 완료될 때까지 계속 기다리게 되고 언제 되냐고 원무과 직원에게 따지고 그 직원은 저에게 전화를 하지만 제가 받지 못하는 상황이면 결국엔 직접 올라와서 빨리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런 사례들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바쁠 땐 두 명이서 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쪽으로. 저희 위대장 같이 다 하셨네요.
네네.
저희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조직검사 결과는 2주 뒤부터 문자 발송이 될 거고요.
예.
그 결과에 따라서 예약을 하시면 되세요.
예. 네네.
그리고 오늘 용종이 발견됐기 때문에 다 제거를 했어요. 크기는 그렇게 막 크진 않은데 혹시 모르니까 출혈 위험성 때문에 1시간 반 뒤부터 부드러운 죽, 그 다음 식사 때부터는 이제 일반적인 식사를 하셔도 되는데 너무 맵고 자극적인 음식만 안 드시면 되세요.
예. 예. 네. 예. 예. 네네.
자, 술, 담배 안 됩니다. 자, 남은 검사 있는지 확인해 해드릴게요. 자, 검사 다 끝났네요. 자, 그럼 저희 진료 예약 잡아드릴 테니까 조금만 앉아 계시겠어요? 그러니까 26일 토요일 괜찮으신가요? 시간대는 언제 원하세요?
가장 빠른 시간으로
8시 반이요? 8시 20분? 네.
그래서 이런 걸 있으면 봐봐. 이런 거 그 잘 안 됐다 했잖아. 내가 메모에다가 원래 어제 리뷰하면서 해놓긴 했거든? 이렇게 했어? 이렇게 폰만 사용하세요.
어,
뭐 이렇게 하거나 이런 거를 바로바로 해줘야 돼.
수시로 봐야겠네요.
왜냐면 추가되는 사람도 많이 있기 때문에 리뷰한 거 말고 추가되면, 그치?
이상고마 자꾸 해요.
야, 버디 시스템 뭐야?
버디 그 있잖아요. 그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
그러니까 멘토님 많이 토냐고.
그러니까 멘토 멘티.
그러니까 많이 토냐고. 미쳐버린다. 돌아버린다. 별짓을 다 하는 거야. <laughs> 야, 버디 시스템에서 환자를, 어?
버들이 시켜요.
진짜 웃겨. 야, 이거 뭐냐, 이런 거 뭐냐, 진짜. 이렇게 하면서 신입사람을 <laughs> 미쳐버린다.
이렇게 한 거야 나는.
조항쌤.
근데?
원장님 지정하신 분, 이분 원장님 있는 날로 잡아야 돼요.
네.
몇 개 넘네요.
왜요?
그 ESD 케이스거든요.
아, ESD?
그래서 네, 그래서 지원장님 있는 날 예약을 잡아야 되는데 원장님이 화요일 목요일 계신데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로 원장님 계신 날로.
네.
네, 감사합니다.
직접 설명하신대요, 근데? 외래 예약하래요.
ESD야?
네, ESD로. 외래로 봐야 되잖아요.
조항쌤, 저 한번 봐주세요.
네?
원장님 거.
응.
8월 9일 날 건강검진을 해야
갑기용이요?
여기서요?
네.
네.
근데 8월 9일에는 원장님이 외래를 안 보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시경까지 하고 네.
그 다음 주에 갈까요, 그러면? 위 조직 검사를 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결과 2주 뒤에 나온단 말이죠. 최대. 아, 근데 그때 이 결과를 같이 듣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렇죠.
아, 그러면 넉넉하게 한 이때로 잡아둘까요? 8월 셋째 주? 날 버리고.
되게 잘 어울리는 말은 위차 자기장 같아.
아, 그런 마음 아니야. 검사하고 싶어. 아니, 또 팀장님 또 저기 가서 뭐 하는 거야?
강한 연예인이거든요.
응.
추가풀 간다고 했죠. 그 사람 순서대로 불러주세요, 그냥.
이분이야.
아, 이분이야, 추가풀이가?
나한테 추가 프로필 관련해서 이분이 얘기하던데?
그러셔가지고 본인은 다 준비됐다고 하셔가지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이야?
응. 배우.
누구? 누가 뺀 거야? 아니, 누구야?
아직 익숙하지 않지?
아. <laughs>
지금 뭐 촬영 중이에요?
맞아. 나만 나와. 아무도 안 나와. 잠시만요. 좀 앉아 계세요. 내시경 받으러 오신 거예요?
어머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자, 안내해 드릴게요. 거기 조금 앉아 계세요. 네. 불편하시죠? 네, 한 몇 시간 또는 오후까지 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식사는 보니까 조직검사 같은 거 안 해가지고 그 1시간 반 있다가 밥 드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대신에 매운 거, 짠 거, 자극적인 거 좀 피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엑스레이 취소한 거 맞으시죠? 그 나머지 검사 다 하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특별한 소견이 없기 때문에 1시간 반 뒤부터 일반식 가능하세요. 맵고 자극적인 음식만 피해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또 네네.
3일 동안 커피가.
그 다음에 저희 문진실 가셔야 되죠?